백운산에서 지금 내려온 길이고요. 아까 일 부 보셨나요? 지금 이 부 끝까지 촬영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닥은 타이어 고무, 타이어, 타이어로 와, 완전 직선이네요. 지금 백운대에서 도선사 쪽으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이쪽이 일로 가면 도선사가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도선사에서 출발해 가지고 지금 백운대 정상 찍고 지금 하산길입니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반이고요. 아, 여기 내려오니까 시내가 안 보이네요. 이쪽에 진달래 꽃이 있는데 바위 사이에 나서 영양분을 못 받아서 그런지 꽃이 조그만 합니다. 예, 여기로 올라갈 수 있나? 그냥 케이블이 많이 올라가죠. 케이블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 다섯 가닥. 뭐 인터넷 광케이블하고 뭐 전기 그런 거 선 같아요. 이쪽이 내려온 방향이고요. 양쪽 다 완전 암벽이 있고요. 진달래가 저쪽까지 피어 있고요. 저쪽 앞쪽은 화장실 같은데요. 쪽에 씨씨티비가 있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안 보입니다 지금. 저기 화장실이네요. 어, 화장실이 웅장하네. 어느 쪽이 남자 화장실이고요. 어, 여기 전부터 완전 포화 상태네요. 이쪽이 강캐브. 이쪽이 도선사 같은데요. 도선사라고 해야 되는데, 지금 도선사에서 한 바퀴 백운대로 해가지고 한 바퀴 도, 돌고 내려오는 길입니다. 여기는 평지가 많네요. 여기 뭐 장사하던 곳인가? 인수봉, 인수봉이 왜 여기 있나요? 동산에 있는 거 아닌가? 백제의 시조인 온조왕이 형 비루와 함께 올라 도읍을 정했다고 전해지고 있는 이곳은 산 전체 형상이 마치 어린 아이를 업은 듯하여 부아산 또는 부아악이라 불린다. 특히 대포알을 바로 세워놓은 듯한 이백여 미터의 강한 봉우리는 전문 산악인들의 등반 훈련장으로 인기. 인수봉, 이 왼쪽이 백운대고요. 어우, 뭔 산이 이렇게 많이 올라왔지? 엄청 올라왔네요. 저쪽이 절인가요? 절 같은데. 아, 담벼락 봐라. 아, 연등 봐라. 아, 물탱크 큰 게 있네요. 물탱크가 엄청 많습니다. 인수암이네. 저기 인수봉이고요. 등산로 없음. 북한산 국립공원 특수산악구조대 백운대까지 일 점 이오 킬로미터. 저게 저게 뭐지? 물, 물인가? 아, 이게 이 코스가 있나? 여기서 에이에스 이렇게 올라가는 곳.
도선사 일 점 이 킬로미터. 여기가 깔딱고개인가 봅니다. 인수봉. 저기 때다 한 이십 대 후반, 중후반 이쪽으로 배관이 지나가는데 물, 물 배관 같아. 상수도. 여기가 깔딱고개인가 봅니다. 도선사까지 일 킬로미터. 쪽이 깔딱고개. 하루째, 여기가 하루째인가 보네. 저기 인수봉이고요. 깔딱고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끊고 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삼 부 시청, 많은 시청 바랍니다.